그럼 오히려 선생님은 선생님의 제자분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연차가 얼마 안 됐지만서도 아직 오 년 차면 그래도 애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작년에 한 분 신딸로 신에서 맺어준 인연이 들어오고, 어, 양력으로 올, 올 초에 또 한 분이 들어왔어요. 아, 저도 아직은 많이 부족한 제자지만, 어, 신, 신에서 이유가 있어서 맺어준 인연이라 생각해서 정말 신엄마 신딸이기보다도 함께 어려운 길, 힘든 길이에요.
어,
도반의 의미로 서로 나눌 수 있는 거 있으면 함께 나누고, 내가 또 그들보다 좀 앞서갔으니까 가르쳐 줄 수 있는 건 가르쳐 주고, 이렇게 해서 저희는 별 탈 없이 그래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예. 잘, 잘들 하세요. 또 열심히 기도도 하시고.
혹시 그분들은 여기 찾아오실 때 어떻게 찾아오셨다고 하던가요? 뭐 이렇게 검색, 뭐 아니면 갑자기 삘이 이렇게 꽉.
첫 번째 신딸이랑은 제가 우연찮게 어디 밥을 먹으러 갔다가 거기서 제가 이제 일행들이랑 하는 얘기를 들었었나 봐. 어.
음,
그래서 가는 길에 명함을 하나 달라 그러길래 그냥, 그냥, 그냥 줬어요.
오,
근데 그 다다음 날인가 비가 억수같이 오는 날 오셨더라고.
음,
신기하게 참 그렇게 맺어진 인연이고, 두 번째 들어오신 신딸은 소개로, 뭐 정확하게 누구 소개인지는 모르는데 소개로 왔대.
음. 소개로 왔다.
자기 중학교인가 동창을 우연히 만났는데 이제 자기가 하도 답답하니까 물어봤나 봐. 그랬더니 가르쳐줘서 이렇게 와서 인연이 됐어요.
어, 근데 진짜 어떻게 인연이 생기려면 어떤 방법으로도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신에서 맺어준 인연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정말 이 인연을 잡고 싶어도 나랑 인연이 안 될 인연은 안 되고, 신에서 맺어주고 조상에서 맺어준 인연은 이상하게도 딱 맺어지더란 말이죠. 예.
갑자기 막 그런 분들도 있었거든요. 유튜브를 보다가 아, 이분이다 하고 갑자기 가서 이렇게 신을 받는다던가.
음. 음. 그런 분들도 있다고 얘기는 들었어요.
네,
예. 갑자기 그냥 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인연이 되신 분들도 얘기 들었어요.
맞아.
예.
음. 신 내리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하던데 두 번이나 이게 약간 그래도 연달아서 내린 거잖아요. 거의 일 년 사이?
네.
많이 힘들진 않으셨어요?
거, 거의 뭐 몇 달 상간으로 내렸죠.
음.
하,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냥 힘들었어요. 왜냐면,
삼산 도는 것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는 뭐, 뭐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저 제자를 옳게 세워놔야 된다는 그 신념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고민도 많이 하고 노력도 많이 하고 애도 많이 쓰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저는 그냥 신어머니 없이 혼자 이 길을 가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 어른들이 저희 신어머니, 신아버지잖아요. 신선생님이시잖아요. 어른들한테 하나에서 열까지 물어보면서 하, 오는데 힘들더라고요. 사실 안 힘들었다고 하면 거짓말이야. 힘들었어요. 그래도 지금껏 열심히 따라주고 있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해요.
음,
네.
제자님들 뵈면은 뭐 불만이 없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많으실 거예요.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아유, 많을 거야. 음.
언제 한번 야자 타임을 가져야 되는 거야?
언제 한번 다 그냥 모일까 싶어요. 예.
아, 신제자도 진짜 힘들죠. 일단
정말로 이 길은 힘든 길이긴 하나 저는 어, 막말로 이 길을 안 갈 수 없는 상태였던 사람이고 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이 길을 갔는데 정말 힘든 일 많아요.
음,
정말 신의 세계는 힘든 일이 많아요. 이거를 정말 일일이 열거하기에는 너무 많고 그냥 탁 얘기하면 그냥 힘든 일이 많은데 그냥 제일 좋은 거 하나는 지금이 살아가면서 이분들이 저를 금전을 버려줘서 뭐 행복하고 이게 아니라 제자 되기 전에는 너무 그냥 힘들었어요. 마음이. 너무 미칠 것 같고 원인도 모르겠고 방황하고 괴롭고 슬프고 아프고 그런데 그런 마음들이 없어지고 나니까 너무 편안해요. 사실은 지금. 음, 힘든 길이긴 하지만 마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고 늘 감사해요. 예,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마음이 편안한 게 좋죠. 어, 저번 저번에 <laughs> 출연하신 그 손님분도 그, 그 어머님 스트레스 때문에 원형 탈모 있으시다고 고백을 하시던데 그게 다 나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나았어요.
어, 진짜 만병의 만병의 근원.
예. 음, 스트레스.
네.
저 역시도 그 신병으로다가 많은 방황, 많은 고력, 많은 금전 고력, 인간 고력, 어, 병명도 나오지 않는 아픈 거, 몸 아픈 거. 그렇다 보니 사람이 우울증에 걸리고 살아서 뭐 하나 싶은 그런 반복되는 삶 속에서 이제는 마음 편안하고 평정심을 찾을 수가 있고 고요하고 그 가운데에서 힘든 사람을 내가 뭔가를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 삶 자체 하나만으로도 정말 행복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신도가중으로는 좋은 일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어, 제일 첫 번째로 우리 이제 어, 땅으로다가 굉장히 많이 성공하신 분도 계시고, 예, 막말로 요거 딱 의논해서 했어요.
네.
굉장히 많이 오르고 너무 기쁘죠.
음,
어, 그냥 땅을 샀는데 그냥 별로 그냥 뭐 한 땅 샀다 그러면은 같이 속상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 땅이 정말 정말 좋은 땅이 되어버리고 그만큼 가치도 올라가다 보니까 신도보다도 저가 더 기쁜 것 같아요.
음.
예. 좋은 일이 일단 금전적으로 좋은 일이 있고, 그리고 몸도 건강해지고, 몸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세요. 이곳을 드나드는 분들은. 근데 그런 분들이 일단 몸이 아프지가 않다고 하니까 너무 좋고, 세 번째는 아까 얘기, 제가 얘기했듯이 음, 마음이 편하대요. 번뇌가 없어진대요. 그냥 편안하대요. 예, 그게 너무 좋다 그러고, 또 십 년 동안 입찰이 안 돼서 고생고생 하시던 분이 저랑 인연을 맺고 입찰이 된 것도 너무 기쁜 일이고, 진짜 정신병에서 오, 정신병원에서 오랫동안 치료받았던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치료가 다 인연을 맺고 나서 건강한 평범한 사람으로 돌아가서 지금 평범하게 일상을 살고 있는 것도 너무너무 저는 기쁘고 행복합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삶 자체가 그냥 기쁘다고 생각합니다.